세차합시다.
오늘은 1년 동안 묵히고 묵힌 백구의 때를 씻기러 세차장에 왔습니다. 길고 긴 사계절을 존버하고 세차각을 호시탐탐하다가 날도 풀렸겠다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 차가 흰색인지라 멀리서 보면 괜찮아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좀 더 가까이서 보면은 그냥 도색된 흙덩이라고 할 수 있죠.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내부도 제 멘탈처럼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누가 보면 이게 뭐 대수라고 하고 비웃을 수 있지만 프로페셔널 불편러 1급 자격증 보유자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전 이미 세차를 자주 한다고 할 수 있죠.
저도 세차 매일 해요. 비 올 때.
No.
아니, 지구가 무료로 세차해준다는데 뭐하러 돈 내면서 세차해요? 그래서 세차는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특히 저는 다른 걸 다 떠나서 내부를 좀 한번 깨끗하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지 않나요? 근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지 않나요? 지금 제 차례 왔으니까 이제 가보겠습니다.
사실 셀프 세차는 처음이어서 모든 게 다 어색했지만 옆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따라하면 될 것 같아서 일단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모든 테슬라는 세차 모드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켜놨습니다. 사실 꽤 실용적이에요. 자동 윈도우 닫힘, 센서 비활성화, 충전 포트 잠금, 공조 시스템 끄기 등등 전기차라 세차할 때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한 거라고 할 수 있죠.
일단 매트부터. 오, 제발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 흘렸다. 나 진짜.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먼저 걸려있는 매트부터 시원하게 쏴줬습니다.
일단 매트부터 하자, 매트부터.
이건 때라기보단 그동안의 서운함, 침묵, 그리고 미뤄둔 약속들이라고 할 수 있죠.
This is the worst thing I've ever seen in my life.
와, 시원하다. 외부는 몰라도 안에 거는 꼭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배운 건 하나 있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라고. 맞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는 거. 일단 다 적셔봅시다.
매트 선생님들 기분을 풀어드린 후 바로 차 전체를 쏴줬습니다. 비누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남은 시간으로 최대한 놓치는 부분 없이 골고루 적셨습니다.
린스 먼저 해주고. 와, 이거 안 벗겨지네?
역시 예상한 대로 범퍼에 묻은 벌레 자국이 최종 보스였습니다. 뜨거운 물로 아무리 쏴도 안 떨어져서 작전상 일단 후퇴하고 좀 이따가 다시 족치기로 했습니다. 1단계인 린스를 끝낸 후 바로 2단계 soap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또 맞아 이거?
제가 처음인지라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린스랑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만큼 거품이 안 나가지고 긴가민가 했는데 뭐 어쨌든 soap이라고 적혀 있었으니 그냥 믿고 백구를 잘 양념해줬습니다.
와, 이건 진짜 안 벗겨지네.
범퍼 쪽은 역시나 고집불통이더라고요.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아? <laughs> 뭔가 안 닦이는 느낌인데?
의심을 뒤로 한 채 바로 다음 단계인 foam brush로 넘어갔습니다.
뭐 이왕 해보는 거 해보지 뭐.
안 되겠다. 이걸 좀 맞자.
세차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보면 바로 뒷목 잡고 기절 초풍하시겠지만 전날만큼은 저도 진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맞다고 해주세요, 제발. 아, 이거 욕 엄청 먹겠네. <laughs> 에휴, 어쩌겠습니까. 제 차인데. 자, 한번 잘 닦아주자. 스크래치 나면 좀 어때요? 어차피 차는 소모품입니다. 잊지 마세요. 차는 소모품이라는 거. 아, 시원하다.
세차 newbie로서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린스도 안 시킨 브러쉬로 shake it shake it 해줬습니다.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첫 세차에서 뭐가 뭔지도 몰랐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했습니다.
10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어씨. 아, 이게 진짜 안 벗겨지네. 아, 이거 못 보겠어. 안 되겠어. 일단 벗겨. 기스 나도 괜찮아. 어차피 내 차야. 여러분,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오, 벗겨진다, 벗겨진다.
시간이 끝나서 묻어있는 비누로 골고루 brushing을 해줬습니다.
화가 많이 나시죠? 알아요. 바퀴 닦던 거를 차에다가 다시 한번.
이왕 이렇게 된 거 여포메타로 백구 전체를 다 문질러줬습니다. 당연히 창문하고 유리 지붕도 제 만행의 예외가 아니었죠.
오! 자, 사랑한다 백구야. 야, 이거 진짜 안 벗겨지네? 어, 벗겨진다. 마지막으로 하고. 됐죠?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린스로 깔끔하게 씻겨냈습니다.
린, 가자. 위에서부터 밑으로. 1분 남았어. 와, 여기는 진짜 안 벗겨지네. 없네. 어때요, 여러분? 나쁘지 않지 않나요? 나쁜가? <laughs>
휴일이어서 그런지 대기 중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백구를 옆 공간으로 빼서 타올로 조심스럽게 물기를 닦아줬습니다.
Microfiber. 나나나나나. 이거 이렇게 하던데? 그냥 놓고 하던데? 아니야, 이거? 괜찮지? 아, 근데 확실히 다 안 되긴 하네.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세차 처음입니다. 부디 저를 용서해주세요. <laughs> 와, 나는 개인적으로 만족해. 창문은 좀 이따가 하고 일단 패널부터. 어, 더워. 아, 이 앞에가 문제인데 앞에가 아직도 원래 그게 좀 많아요. 아, 여기는 거의 안 됐네. 몇 개는 벗겨지긴 하는데
셀프 세차보다 여기에 시간을 더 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진짜 정성스럽게 임했거든요. 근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조금 많이 했나 싶기도 하네요.
사이드 미러에 완전 전쟁이 났네. 벌레 전쟁이 났어. 이거 왜 이렇게 고춧가루 같이 생긴 게 많지? 누가 여기서 김치찌개 먹었나? 된 것 같은데? 이게 앞에가 좀 잘 안 되긴 했거든요. 카메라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안 되긴 했어요.
<clears throat> 난 아무도 못 봤다. 첫 세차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이드 패널도 괜찮고 뒤에가 항상 거슬렸거든요. 근데 뒤에가 깔끔해졌어요. 이 밑에도
Another one.
<clears throat> 분명 쌌는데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지? 물로만 싸서 그런가? 이제 나머지는 안쪽하고 여기 이 바닥 쪽이거든요. 이야 씨, 심각한데?
자주 드나들어서 그런지 발판 쪽이 유난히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긴 좀 더 신경 썼습니다.
어우, 속이 시원하다. 괜찮지 않나요?
나머지 문틈도 똑같이 했습니다.
으, 더러워. <laughs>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반대쪽도. 으아, 여기가 완전 심각하네. 와, 이거는 솔루션 사야겠다. 오늘은 대충 하고 솔루션을 사가지고 다시 한번 해야겠네.
맛있다.
<clears throat> 아, 한번 깨끗하게 <laughs> 닦아봅시다. 바깥쪽은 다 했고 이제 내부 vacuum하러 갈 거거든요.
오늘의 피날레를 장식한 진공청소기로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1불에 3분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세 번 돌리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오래돼서 그런지 제가 생각한 것만큼 흡입력이 세지 않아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골고루 돌렸습니다. 이걸 하면서 생각난 게, 아, 이래서 디테일링 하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버시는구나 싶더라고요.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맛있다.
깨끗해지는 걸 보면 마음이 시원하긴 했는데 생각한 것처럼 안 될 때마다 은근히 스트레스더라고요.
뭐야 이거? 이게 왜 여기 있어? 아씨, 이게 왜 여기 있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유난히 지저분한 트렁크도 싹 깔끔하게 싸줬습니다. 하면서 보는 제 마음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내부하고 화면만 닦을게요. 일단 screen clean mode 해놓고 아주 전문적인 깨끗한 나라.
앞좌석 쪽은 제가 원래 자주 닦아주기 때문에 간단하게 쓱싹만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른 거로.
아, 그리고 혹시 내부 패널 청소할 때 쓸만한 솔루션 제안해 주실 분 있으시면 꼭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번에 꼭 참고하겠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 끝났는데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백구를 1년 만에 세차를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되게 불편하셨죠? 알고 있습니다.
이 뭔?
장난이고 첫 세차여가지고 제가 좀 많이 미숙하거든요. 양해 좀 부탁드리고, 제가 만약에 다음에 세차를 할 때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알려주실 분이 좀 있으시면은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진짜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Please help me. <laughs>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깔끔하게 끝낼 줄 알았는데 바로 다음날 억수로 비가 와서 닦기 전처럼 하루 만에 더티 백구가 복귀했더라고요.